지금 이제 특검에서 계속 그 압수수색 영장을 지금 청구를 하고 또 집행이 되고 있습니다. 그렇죠?
예.
네. 그런데 지금 저희들이 특검에서 이 압수수색 영장, 이걸 발부가 되는 걸 보면은 특검도 특검이지만 법원에서 이거를 그냥 신청하면은 그냥 바로 내주는, 말하자면 뭐 자판기 같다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.
예.
근데 왜냐하면은 좀 물론 이제 수사를 하려면 거기에 협조를 해야 되고 법원에서도 나름대로 그 부분에서는 이제 법적인 절차에 따라서 해줘야 될 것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지금 보면은 그 우리 국회의원들에 대해서도 보면은 어떤 사람은 또 참고인이에요. 참고이면 그리고 또 본인이 그냥 임무 제출하겠다 그런 의사를 분명히 할 수도 있는데 그런 것도 없이 계속 그 국회 사무실까지 와가지고 의원회관까지 와가지고요. 이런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. 임종득 의원 그랬죠. 그다음에 또 이철규 의원도 그랬죠. 좀 망신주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또 그 과정에서 뭘 압수수색하는지 소득도 별로 없어요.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수단이 적합해야 되고 또 침해가 최소화되고 법이 균형이 있어야 되거든요. 저는 이런 점에서는 좀 법원이 걸러야 되는 것이 아닌가. 그리고 또 나아가서 지난 금요일 날 그 여의도 순복음교회하고 그리고 극동방송 거기를 사무실 또 목사님들 자택까지 압수수색을 했어요. 근데 보니까 참고인 신분이에요. 그리고 또 그분들도 이 얘기를 하면 분명히 협조할 수 있는 분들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오늘 보니까 이 한교총에서 성명이 나왔어요. 여기 김종혁 그 대표 회장님이신데요. 여기에 대해서 더군다나 이제 교회라는 데는 그래도 좀 상징성이 있지 않습니까? 이런 부분에서 좀 그건 신중했어야 되는 게 아닌가. 특히 법원에서 이 앞으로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를 할 때 물론 수사를 해야 됩니다. 뭐 하시지 말라는 게 아니라 이 최소한의 뭔가 좀 이 요건이 있고 좀 걸러야 되는데 그냥 그 신청하는 대로 그냥 바로바로 발부해 주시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렇게 되면은 오히려 이 압수수색 영장의 무게만 떨어지는 거예요. 그 우르르 오고 카메라 오고 그렇지만 실제로 뭐 관련이 없는 거예요. 사실 임종득 의원님 같은 경우는 그 국회의원 사무실에 있는 컴퓨터 과거에 뭐 채상병과 관련된 그 부분이 이제 문제가 되는데 거기에는 국회에서 그 사용하던 거기 때문에 그 이전 자료는 없어요. 그래서 상당성이 없는 거죠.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영장 발부가 너무 신중하지가 않고 그냥 기계적으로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거는 법원의 권위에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앞으로는 또 계속 또 이런 영장 청구가 앞으로 계속이 될 텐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법원 내에서 어떤 그런 한계나 좀 신중해야 되겠다는 이런 분위기를 또 좀 말씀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예, 말씀드리겠습니다. 위원님께서도 이제 존경받는 법조인이시기 때문에 영장 재판의 어떤 중요성이나 그것이 이제 법관들과 또 국민들이 가지는 함의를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. 사실은 이제 최근에 영장 재판이 마치 본안 재판 못지않게 중요한 것으로 인식이 되어 있어서 영장 재판을 맡는 법관들은 여러 법관들 중에서 동료 법관들이 이분 정도면은 영장 재판을 맡길 수 있다라고 그렇게 해서 추천된 분들이 많습니다. 다만 이제 개인이 이제 기록에 의해서 그렇게 이제 서류에 의해서만 재판을 하다 보니까 그 부분이 때로는 최근에 와서는 또 압수 영장이 너무 기각된다 이런 또 비판이 있는 것도 저희 언론을 통해서 보기도 봤습니다. 한 건 한 건이 그분들이 최선을 다하는 것이라고 저희들이 믿고 있고요. 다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그 영역에 따라서 사안에 따라서 또 대상자에 따라서 이것이 이제 적정성 있는 그런 이제 압수수색 영장 발부가 조금 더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최근에도 이제 그 국회 입법이 발의되어 있는 것처럼 사전신문제 등을 통해서 구체적인 이야기를 들어보고 그에 맞춰서 적확한 그런 영장 발부가 이루어지는 그런 부분이 빨리 좀 제도화되기를 저희들도 바라고 있습니다만은 말씀하신 그런 압수수색 영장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저희들도 끊임없이 내부 법관들과 소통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열심히 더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